이렇게 어, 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이프랜드라는 앱을 다운받으세요. 그리고 이렇게 제 모습을 만드는 거예요. 제 맘에 드는 머리도 고르고 눈썹, 눈, 입술, 코, 귀, 옷까지 다 마음대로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<laughs> 대지런한 돌멩이, 이거는 제가 지은 것이 아니고요. 닉네임을 만들어야 하는데 제가 미처 안 만들었더니 제게 주어진 이름이에요. 그리고 이곳이 복도라고 하는데요. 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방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 진행 중이기도 하고요. 음, 또 이렇게 예약되어 있는 방도 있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제 방을 만들 때는 이렇게 만들면 돼요. 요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제목 작성하는 곳이 나와요. 그럼 제목을 저는 연습이니까 그냥 뭐 가을 이에요 이렇게 해볼게요. 그리고 이거는 요런 그림들은 그 제 방 배경들이에요. 뭐 그때 그때 그 성격에 따라서 선택을 하면 돼요. 보니까 학생들 교실도 있고 넓은 운동장도 있고 아늑한 거실도 있고 초집중 영화관까지 있어요. 스포츠, 스포츠 라운지도 있고요. 스포츠 경기장도 있고요. 아가들이 놀 수 있는 카카오 룸도 있고요. 카트라이더 룸도 있고요. 엘오엘 룸도 있고요. 근데 저는 이건 그림을 봐도 뭔지 모르겠어요. 저는 초록색이, 녹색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센트럴 파크를 선택할게요. 아, 그리고요, 볕 좋은 카페도 있고요. 밤에 하면 좋을 별빛 캠핑장도 있어요. 캠핑장도 있어요. 태그는 몇 개 되지 않아요. 근데 저는 그냥 연습이니까 선택하지 않을게요. 확인. 지금 공개가 아니고요. 비공개로 하겠습니다. 비공개 저장. 이제 방이 만들어져요.
이렇게 방을 만들면, 아, 이 새소리는 제가 컴퓨터에서 들리게 해놓은 거예요. 여기가 객석이잖아요. 저기 무대가 있어요. 이렇게. 그쵸? 그럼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면 쭉 갈 수가 있어요. 내 맘대로 가요. 어디든지 가요. 이렇게 무대를 한번 올라가 볼까요? 무대 올라가는 곳이 저기에 있죠. 아, 이 바탕화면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대고 이렇게 돌려주면 마음대로 움직여져요. 그리고 이렇게 방향키를 가지고 이렇게 내가 가고 싶은 데로 가면 돼요. <laughs> 의자에 걸렸어요. 이렇게 가서 무대로 올라가는 거죠. 또 이쪽으로 좀 와야 되겠죠? 무대 가운데로. 무대 가운데로 오세요. 어? 네, 무대 가운데로 올라섰어요. 앞을 봐야겠죠? 네, 이렇게 앞을 보고 섰어요. 너무 가깝죠? 그럼 멀리 이렇게 해주면 무대 가운데 서 있는 것이 보이죠? 여기에서 공연을 하고 공연을 하고 아까 그곳 객석에서 구경을 하는 거겠죠? 이렇게 무대에서 내려다본 모습이에요. 이렇게 여기서 정말 또 볼만한 것이 있어요. 여기를 이렇게 하면 여기에 이모티콘들이 있죠? 진짜 너무너무 신기해요. 요거는요, 막 손 흔드는 거죠. 아, 저요, 저요, 저요 손 드는 거예요. 요거는 어우 잘했어요 박수 치는 거고요. 요거는 뿅뿅 뿅 하트 날리는 거고요. 요거는 아 좋아요 오케이 하는 거고요. 음, 요거는 반가워 아니 아니 싫어 이럴 때. 요거는 <laughs> 아우 반가워 이렇게 높이 들을 때요. 요거는요, 아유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하는 거요. 요거는 큰절 다죠. <laughs> 그리고 요거는 아 없는 게 없어요. 요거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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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가 그렇게 수줍을까요? 요거는 울어요. 속상한가 봐요. 요거는 아휴, 펑펑 울어요. 요거는 화내지 마세요. 아우, 정말 화났나 봐요. 요거는 음, <laughs> 요거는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이모티콘마다 모든 동작들이 들어있어요. 요거 진짜 재밌어요. 나는 춤 못 춰도 괜찮아요. 이 속에 있는 아바타, 제 아바타가 제 대신 이렇게 잘 춰주잖아요. 요건 또? <laughs> 요건 어때요? 요건요? 아, 과격합니다. 요건 아, 힘들어. <laughs> 음? 뭐지? 이거, 이거 뭘까요? 음? 아, 유연합니다. 그것도 있어요. 요거는 무서워요. 요거는 세상에 놀랬어요. 또 있어요. 요거는 음, 요거는 음, 요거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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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리고요, 여기는 그러니까 왼쪽 상단에 사람 그림이 있어요. 그거를 열면 여기에 접속해 있는 사람들, 그러니까 제 채널에 들어온 사람들의 목록이 여기 보이는 거예요. 지금 비공개고 뭐 열어놔도 별로 들어오는 사람은 없어요, 아직까지. 근데 저 혼자서 있으니까 혼자 여기 뜬 거고요. X로 닫고, 요거는 이 숫자는요, 이 방에 백삼십일 명이 들어올 수가 있나 봐요. 그 중에 저 혼자 들어왔으니까 백삼십일 대 일이 된 거죠. 요거는 뭘까요? 요거는 아, 이 정보예요. 제 채널 정보. 요 공유를 누르면 복사가 뜨죠? 그럼 복사해서 이제 제가 보내고 싶은 곳에 보내주는 거예요. 음, 요거는 아, 요건 아까 그 복사 기능이고요.
음, 요거는 제가 아까 제 폰에 있는 이거는 녹화 기능이에요. 요거를 열면 제 폰에 있는 자료를 올릴 수가 있어요. 피디에프 및 영상 자료 엠피포를 첨가할 수 있대요. 첨부를 누르면 첨가가 아니라 첨부. <laughs> 내 파일에 들어가면 어, 여기서 이제 골라서 넣는 건데요. 저는 이런 것들 이미지 동영상 하나도 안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다운로드 한 거를 아 저기로 했어요. 그러니까 파워포인트로 다시 작업을 해서 이렇게 동영상으로 저장을 해서 올리니까 들어가더라고요. 이렇게 저장. 뭐지? 다시. 아, 여기 체크를 안 했네요. 체크 완료. 네, 확인. 이 자료는 누구나 공유할 수 있는지 아니면 호스트 본인만 공유할 수 있는지 그것도 결정할 수 있어요. 그렇게 하고 이렇게 돌아와 보면 이 자료가 어디에 들어가 있는지 있는가 볼까요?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은 무대 있죠? 무대 요 스크린에 딱 들어가 있어요. 요것이 아까는 음, 제가 지금 올린 자료예요. 제 컴에 있던 꽃을 올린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있는 삼각 버튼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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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이는 거예요. 그리고요, 이제 여기서 소개가 됐으니까 내려와 볼게요. 아, 이렇게 해서 여기로 내려와 볼게요. 쭉 뒤로 가다 보면요, 보세요. 말하죠? 제가 말하는 대로 이 아바타도 말하고 있어요. 웃어볼까요? <laughs> 웃는 건 안 한가? 안 하나? 음, 웃는 건 못하나 보다. 그리고 이 뒤에도 가면 참 아름다운 곳이 있어요. 어디로 갔을까요? 아, 야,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네요. 쭉, 아, 너무 크게 키워놨나?
아, 어렵다. <laughs> 어디 갔을까요? 얘 어디 갔죠? 아, 여기 있네. 그럼 일로 쭉, 쭉, 쭉 가봅시다. 열심히 가요. 자, 여기 있죠? 그러면 이렇게 가요. 어? 막혔어, 이제. 조금 더 와서 뒤로 쭉. 어? 의자에 막혔네. 아, 그리고 요, 요 플러스 여기 있으면 앉아요. 여기 이렇게. 그러고 다시 일어서서 밖으로 나와서 옆으로 와서 뒤로 쭉. 헐, <laughs> 또 걸렸어. 자, 아름다운 정원으로 가볼까요? 난 여기가 참 좋더라고요. 너무 좋아요. 파란 이곳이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여기 가보면요, 앉아서 또 볼 수 있는 곳이 또 있어요. 있죠. 자, 여기 앉죠? 여기서 요렇게 내리면 플러스가 있어요. 이거 딱 눌러주면 아직 안 보여서 그런가? 여기 앉, 앉아요. 여기 앉으면 돼요. 앉았죠? 음, 아름답죠? 전경이에요. 어, 이렇게 하고 쭉 돌아가면서 구경을 한번 해볼까요? 여기 앉아서 어디 가니? 아, 왜 네 맘대로 돌아다녀? 여기 앉아 있어. 여기서 쭉 돌리다 보면 무대가 보여요. 어머, 이쁜 꽃도 피어있네. 아유, 이 꽃 언제 핀 거야? 요즘 못 봤네. 볼까요? 어디에 보이나? 무대가 어디 있을까요? 여기 있네요. 저기 아까 제가 샀던 무대예요. 맛있죠? 아, 맛있죠? 어쨌든 제가 본, 제가 타본 메타버스 이랬습니다. 한 번씩 경험해 보세요. 너무 멋집니다.
지금부터는 공개를 한번 해볼게요. 아, 아까 여기 자료 올리는 거였죠? 그럼 그 옆에는 카메라예요. 이렇게 하면 찍혀서 사진이 기기에 저장이 돼요. 그리고 옆에 거는 마이크 기능이고 지금 열린 상태고요. 이렇게 하면 꺼져요. 그리고 이렇게 하면 켜지고, 여기는 설정 기능인데요. 설정에 소리 듣기는 돼 있죠? 여기서 태그도 해줄 수 있고요. 공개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. 저는 지금 비공개돼 있죠? 여기 파랗게 가면 이렇게 가면 공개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시간이 이게 아마 기본 시간이 두 시간 정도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는 이제 두 시간 정도 되면 할 것인가 계속 할 것인가 아닌가 그거를 묻더라고요. 대답이 없으면 그냥 종료가 돼요. 음, 아마 그럴 것 같아요. <laughs> 확실한 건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요거 하면 공지도 등록할 수 있고요. 마이크 권한 설정이요. 호스트만 할 것인지 전체적으로 다 할 것인지, 모두 같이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면 전체, 아니면 강의하시는 분들은 이제 호스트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음, 참여 모드 설정. 참여자 절, 모두가 그러니까 직접 참여하여 소통하는 사용자의 입장을 허용해요. 그리고 아바타가 보이지 않는 오디오 중심으로 참여하는 사용자의 입장을 허용해요. 이런 것도 있네요. 그러니까 아바타가 안 보이면서 몰래 와가지고 들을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네요, 그럼. 아, 그러네요. 그렇구나. 이거는 꺼두어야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비밀 얘기할 때 그런 것도 뭐 할 건 없겠지만요. 그리고요, 요거 중요해요. 호스트 변경. 요거요. 제가 지금 혼자 호스, 이 호스트로 있다가요. 이제 여러분이 들어오셨잖아요. 근데 제가 볼 일이 생겼어요. 근데 여러분을 한참 재미있게 이렇게 이야기 나누고 계시는데 방을 폭파해버릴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어떤 한 분한테 이 호스트 권한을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저대로 볼일 볼 수 있고 그분은 그분대로 보시다가 또 다른 분에게 넘길 수도 있고 아니면 아무도 안 계시면 그분이 종료를 해주실 수도 있고요. 그런데 좀 이게 좀 위험한 건요. 그런 게 있더라고요. 맡겨놓으면 그분이 좀 잘 해주시면 되는데 좀 어제 경험을 한 건데요. 제가 잠깐 일을 하느라고 초등학생이 들어왔었어요. 초등학생이라고 내보낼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래서 놀고 있, 놀고 있으세요. 나는 볼일 좀 볼게요. 출근 준비할게요. 하고 얘기했는데 혼자 잘 놀더라고요. 노래도 흥얼대고 막 그러고 노는데 음악을 아무거나 막 트니까 그런 경우에도 그렇고 또 어린아이가 막 이렇게 주절주절하고 노래 부르고 그러고 있으니까 진짜 저희가 같이 소통하고 싶은 분들은 들어오셨다가 도로 나가게 되고 그러는 경우가 있게 됐더라고요.